안녕. 엠비티아이 유형에 관심이 있으시군요. 엠비티아이는 마이어즈 마이너스 브리그즈 Type Indicator의 줄임말로 성격 유형을 파악하는 데 사용되는 도구야. 간단한 설명을 드리자면 엠비티아이는 성격을 열여섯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분석하는데요. 이 중 하나의 유형에 속한다고 생각되시나요? 저도 궁금하네요. 예를 들어 이엔에프제이라는 유형을 살펴보자. 이엔에프제이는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주도적이고 동정심이 많은 편이에요. 그래서 생각보다 남의 기대에 부응하는 게 중요하고 대인관계에서 동료들을 도울 때 특히 적극적으로 나섭니다. 예를 들어 업무상에서 팀원들의 갈등을 조정하거나 업무 상황을 명확히 설명하여 조직 전체의 이해를 가져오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엠비티아이 유형에 딱 떨어진다고 해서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이나 성향을 완전히 설명할 수는 없어요. 사람은 다양한 이유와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변화하니까 편견 없이 그 사람을 받아들여야 해요. 그저 엠비티아이를 통해 사람을 이해하는 도구로 활용하고 사람을 평가하는 유일한 기준으로 삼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. 함께 엠비티아이에 대해 고민해보는 건 너무 재미있는 일이죠.